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을 처소로 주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끌어내셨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을 위한 처소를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을 주권자로 선택하신 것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이 성전 건축을 소원하시는 것을 기뻐하시고 다윗의 후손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건축이 완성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이 읽겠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셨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일 절에서 이 절은 성전 완공을 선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짙은 구름 가운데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심으로 사람이 볼 수 없으며 가까이 갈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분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 다스리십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주하실 성전을 건축하였다고 선언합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성전에 거주하신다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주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이 영원히 나타나는 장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거주하셨던 장막과 비교하여 성전은 확정된 처소로 건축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와 같이 선언이 가능한 것은 법궤의 안치와 함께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의 형태로 성전에 가득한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이 가장 크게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느낄 수 있을 때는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때이며 또 자신의 수고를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인정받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위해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전 건축이 종료되었음을 선언하는 솔로몬의 마음은 이와 같은 자부심으로 가득했습니다. 다음은 삼 절에서 육 절을 읽겠습니다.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삼 절은 백성들에 대한 축복입니다. 솔로몬은 연설에 앞서 백성들에게 복을 빌었습니다. 히브리어 바라크는 원래 축복한다 라는 뜻으로 인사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단순히 인사한 것이 아니라 복을 빌었습니다. 이것은 강사가 연설을 시작하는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제사 순서들 중 하나로 백성에게 축복하는 것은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하지만 제사와 상관없는 문맥에서 흔히 왕들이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이 축복에서 나단의 예언은 물론이고 다윗의 세 편의 고별 설교를 상기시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은 다윗을 선택하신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여호와께서 다윗을 통해 주신 자신의 약속을 스스로 이루신 것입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자신의 공로를 배제하였습니다. 약속하신 분도 여호와시고 이루신 분도 여호와십니다. 더욱이 이 가정에서 하나님의 통로가 된 사람은 솔로몬이기보다 오히려 다윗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입으로 라는 표현은 약속의 진실성을 강조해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열왕기에 따르면 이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사백팔십 년 전의 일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 약속에 대한 성취입니다. 하늘의 별처럼 많은 후손을 주겠다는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야곱의 후손들을 당시 세상에서 가장 비옥하며 편안한 땅인 이집트로 보내셨는데 그들은 거기서 사백삼십 년을 거주하는 동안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또한 출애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신의 소유인 거룩한 백성이라고 선언하시게 하는 근거가 됩니다. 그러나 그 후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다스릴 주권자로 아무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사울이 다윗 이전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주권자가 되었으나 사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실패했으며 그분의 뜻에 불순종함으로 주권자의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출애굽 이후 하나님의 지명을 받은 유일한 주권자이며 그가 선택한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가 내 이름을 거기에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다음은 칠 절에서 십일 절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리라. 칠 절에서 구 절은 다윗의 성전 건축을 막으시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기를 소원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백향목으로 만든 궁에 거주하지만 하나님의 법궤가 천막에 머물고 있는 것을 송구스럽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의도를 높이 평가하고 그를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나 어떤 지도자들에게도 기대하셨던 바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소원을 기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소원을 기뻐하시면서도 그에게 허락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이에 대하여 다윗이 전쟁을 많이 하여 피를 흘렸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허락하시지 않으셨다라고 설명합니다. 다윗이 전쟁을 수행하면서 많은 피를 흘린 것은 흠이 아닙니다. 왕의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당연한 일이었고 오히려 칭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전은 전쟁의 왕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평화의 왕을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사람으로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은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곧 태어나게 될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구절에 따르면 솔로몬은 아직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후람의 도움을 받아서 백향목 왕궁을 건축한 일이 적어도 다윗의 통치 사십 년 기간 중 전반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솔로몬이 태어났고 그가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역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솔로몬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다는 것은 성전에 하나님이 머무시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분의 이름이 그곳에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름은 그것이 가리키는 대상과 쉽게 동일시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그 성전을 항상 지켜보실 것입니다. 언약궤가 그곳에 들어간 것은 성전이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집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두 돌판은 언약이 기록된 돌판이라고 하지 않고 단순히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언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협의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언약은 그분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권적으로 일방적으로 주신 약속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이 포함된 십계명을 기록한 두 돌판은 언약의 중요한 부분을 기록하면서 언약 자체를 상징하기 때문에 언약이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역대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일컬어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즉 솔로몬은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로 성전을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 건설되고 하나님께만 드려졌습니다. 이렇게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특정한 공간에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며 계시지 않는 곳이 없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의 고백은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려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전의 진정한 주인이시며 이 성전에 임재하시기를 바라는 열망을 담은 고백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고 한 것을 주께서는 좋은 마음이라고 칭찬하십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것도 주를 위하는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들은 성전이 주께서 임재하셔서 영광을 받으시고 주의 이름을 떨치실 공간으로 사용되기 원했습니다. 여러분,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우리의 몫을 계산하고 챙긴다면 아무리 빛나는 성취를 이루었더라도 그 일에, 그 장소에, 그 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그분의 영광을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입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셨으며 그 말씀하신 바를 주의 손으로 친히 이루셨다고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라는 표현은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계획에서 출발하여 하나님의 설계와 하나님의 손이 개입하여 이루어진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의 진정한 설계자와 건축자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사람들을 향한 경과보고가 아니라 하나님께 올리는 감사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된 자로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하나님이 일하셨고 예수님이 순종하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